제일 좋아하는 거 김치찌개.
무슨 색깔 좋아해요?
색깔? 색깔, 뭐 주황색, 하늘색 이런 게 좋아.
이름이 뭐예요?
<laughs> 할아버지? 윤석열.
한테도 한다고 그랬잖아. 나한테도 한번 보여주고서.
까지 있어요.
대통령님 중에서 처음이신 것 같아요.
예, 지원도 뭐 잘 안 되는데 참 이렇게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정말 고맙습니다.
건강하시라고. 그죠?
없이 혼자 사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한미 간의 이런 포괄적 이 전략 동맹이 더욱 튼튼하게 이어지기를 저도 기대하고,
네네네.
미국은 한국은 상당히 오래된 그런 우방과 친구 중.
주거 안정과 주거 복지는 민생 안정의 핵심입니다. 민생을 위협하는 범죄는 일벌백계 하겠습니다. 법치주의는 엄정하게 확립되어야 합니다. 지금 경제가 매우 어렵습니다. 좋은 정책은 현장에서 나옵니다. 정부가 적극 뒷받침하겠습니다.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